네, 저는 이제 학교에 도착해서 바로 밥을 먹으러 갑니다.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밥을 먹읍시다. 저의 오늘 점심 식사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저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친구를 만나서 저녁을 먹고 배고프면 또 먹고 하려고요.
나는 잘 모르겠어. 마음이 오히려 평온해졌다는 느낌. 내 핸드폰도 떨궜거든.
어우, 깨졌어?
깨졌어. 어.
아이고야.
깨진 게 액정이 나갔어.
액정이 나가겠어? 진짜 가지가지다 진짜.
이제 서비스센터 가려고.
왜 이래? 아, 너무 뜨거워. 나 진짜. 저는 이제 저녁을 먹고 간식을 사서 기숙사로 갑니다. 오늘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산 겁니다. 올해 밤 늦게까지 해야 할 것 같아서 오늘도 화이팅! 잘 먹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잘 먹겠습니다.
저는 이제 수업을 갔다가 운동을 갔다가 오겠습니다. 파이팅! 저는 수업을 마치고, 아 추워. 수업을 마치고 이제 실기 수업을 하러 갑니다. 근데 너무 추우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? 옷을 하나 더 입어야 되나? 그래도 아이스죠? 근데 잘못 선택한 것 같아. 실기 수업 갔다 올게요. 저는 실기 수업을 마치고 이제 헬스를 하러 다녀오겠습니다. 저의 오늘 저녁 메뉴입니다. 이거는 햇반, 여기는 햇반 2개, 이거는 저번에 먹었던 차돌우렁 강된장, 그리고 이거는 된장국인데 이게 그 두부 건더기고 이게 소스더라고요. 저는 소스를 처음 봅니다. 그러니까 저번에는 냉국을 먹는 것 마냥 미역밖에 없었다. 이번엔 제대로 하고, 이거는 990원짜리 꽃상추, 그리고 이거는 김후리가키 만들어 봅시다. 일단 씻어 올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의 점심. 어떻게 어떻게 담아가지고 시리얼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음료수를 사러 갑니다. 음료수를 사고 그거 먹으면서 공부를 좀 하다가 밥을 먹고 과제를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설거지를 해야 됩니다. 아니 원래 펌프형을 사려고 그랬는데 펌프형이 7,000원인 거예요. 기숙사 사는데 이거 퐁퐁 300g 7,000원 태울 수 없기 때문에 1.2리터 1,200원. 개꿀? <laughs> 햇반을 하나 먹을지 두 개 먹을지 고민인데 배가 그렇게 안 고프니까 두 개만 먹을게요. 그리고 오늘은 초록 색깔. 초록 색깔이 뭐라고 써있냐면 저도 모릅니다. 건두 후레이크를 이렇게 넣어주고 이 된장 엑기스, 된장 소스를 넣고 맛있겠죠? 이거는 된장국이고요. 참치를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아침 운동을 갑니다. 학교 앞 카페를 들렸습니다. 카페인이 필요합니다. 오늘도 파이팅! 좋아. 수업 갔다 올게요. Hi. 밥 먹으러 가자. 아니 그래, 너가 집에 있으면서 난 수업 갔다 왔고, 너도 집에 있으면서 너가 할 말은 아니지.
어쩔 수 없지. 라고 하고 넘기지 항상.
오늘도 라멘을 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계란 먹을래?
나 먹을래. 너 계란 왜 안 먹어?
나 계란 싫어해.
진짜?
계란같이 생겨가지고.
운동할 때가 엊그제 같진 않은데 재밌어. 아침 7시에 저는 운동을 갑니다.
1층입니다.
예.
없어.
그래도 가자니까 그래도 8시 반에 안 열어?
그리고 아, 내장국?
어. 어디 가 너?
내장국 먹으러 가. 어! 죽여버리고 싶네.
<laughs> 아니 <laughs> 난
죽여버리고 싶네.
아니 그럴 거면 절로 들어.
안 물어봤잖아.
너가 뜨겁다 했잖아. 거의 뭐 용암이구만 지금. 안 뜨겁냐?
존나 뜨거워.
그리고 받침대도 뜨겁지? 잘 먹었습니다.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.
뭐지? 태우, 태우, 김태우.